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입니다. 오늘은 탈무드의 지혜에 관한 일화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탈무드 예화. 유대교의 이야기는 탈무드에 등장하는 다양한 이야기나 비유를 말합니다. 이러한 예화들은 종종 윤리적인 가르침을 포함하고 있거나 유대교의 법률에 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사용됩니다. 아래는 일부 유명한 탈무드 예화들입니다. 우정의 중요성. 한 번 두 친구가 긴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함께 걸어가다가 물이 끝없이 흐르는 강을 만났습니다. 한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우리는 함께 여행했지만 이제는 헤어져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친구는 깊이 실망하고 홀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친구가 강을 건널 때마다 그는 눈을 감고 한 친구를 생각했습니다. 결국 다른 친구는 강을 건넜고 그들은 다시 함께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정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고 서로를 지원하고 격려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삶의 고백. 한 번 한 청년이 선비에게 와서 삶에 대한 비밀을 물었습니다. 선비는 그에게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청년이 그에게 하지만 제가 어떤 죄도 지은 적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선비는 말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죄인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비로운 선비. 한 번 선비가 길을 가다가 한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그 남자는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었고 힘이 떨어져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선비는 불쌍히 여겨 그의 짐을 짊어지고 그를 도와주었습니다. 이후에도 선비는 그 남자의 곁을 떠나지 않고 함께 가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선비는 남자를 그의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이끌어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자비로운 행동과 이웃을 돕는 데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평화로운 공존. 한 번 동물원의 사자와 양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사자와 양이 함께 살 수 있나요? 이에 사자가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식이 우리를 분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나 집단들 간에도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작은 선물의 가치. 한 번 어떤 사람이 선비에게 작은 선물을 주었습니다. 선비는 그 선물을 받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물을 가까운 아이에게 전달했습니다. 이에 그 아이는 매우 기쁘게 받았고 그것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 이야기는 작은 선물이 얼마나 큰 기쁨을 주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얼마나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삶의 의미. 한 번 어떤 청년이 선비에게 와서 삶의 의미에 대해 물었습니다. 선비는 강가에 이동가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동가마를 끌고 강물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청년은 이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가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물이 깊어지자 선비는 청년을 부르며 물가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선비는 이동가마를 내려놓고 말했습니다. 너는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지원하는 것이 삶의 의미입니다. 성실한 농부. 한 농부가 노동이나 작물 관리를 게을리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여 밭에서 풍성한 수확을 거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성실과 노력이 어떻게 보상을 가져다 주는지를 보여줍니다. 농부는 자신의 노력과 헌신으로 인해 풍부한 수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정직한 상인. 한 상인이 어떤 물건을 팔 때 그 물건의 실제 가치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판매하여 고객에게 이득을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정직과 성실이 상업활동에서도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상인은 자신의 이익보다는 고객의 만족과 신뢰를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가난한 사람의 친절한 마음. 한 번 어떤 사람이 도시를 여행하던 중에 가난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 가난한 사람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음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에 감동을 받은 사람은 그의 친절한 행동을 보상하기 위해 도시로 돌아와 그를 찾아가 도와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가난한 사람이나 형편이 좋지 않은 이들이라도 자신의 작은 것을 나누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지혜로운 왕과 농부. 한 번 왕이 농부에게 자신의 마음에 드는 비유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농부는 왕의 비유를 만들었고 왕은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왕은 농부에게 그 비유를 아주 간단히 만들라고 했습니다. 농부는 또 다른 비유를 만들었고 이번에는 왕이 매우 만족하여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지혜롭고 유능한 지도자는 다양한 의견을 수용하고 이해력이 뛰어난 사람들의 지혜를 인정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양과 사자의 우정. 한 번 어린 양과 사자가 함께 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자는 항상 양을 보호하고 함께 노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도 서로를 잊지 않고 함께 지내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서로 다른 존재들 간에도 우정과 이해가 가능하며 상호 간의 존중과 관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자유롭고 밝은 마음. 한 번 어떤 사람이 선비에게 와서 내가 가장 큰 삶의 보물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선비는 그에게 자유롭고 밝은 마음이라고 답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자유롭고 즐거운 마음이 모든 것보다 소중하며 재물이나 지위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비심 있는 가게 주인. 한 번에 대한민국의 서울의 한 유대인 상인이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가게는 도시의 시장에서 아주 잘 나가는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한 남자가 식료품 가게로 들어와서 음식을 훔쳤습니다. 상인은 그를 발견했고 경찰에 신고할까 고민했지만 대신 그를 용서하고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몇 주 후 그 남자가 다시 가게에 왔습니다. 이번에는 진심으로 사죄하며 그의 행동에 대해 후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가 상인에게 고마움의 마음을 전하며 훔친 음식 값을 배상하고자 했습니다. 상인은 그의 성심성의를 인정하고 음식 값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그가 다시 돌아오지 않도록 그를 충고하고 자비와 선의의 길을 걷도록 권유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한 번에 탈무드의 선비들이 함께 모여 다양한 주제에 대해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떤 사람이 다가와서 선비들에게 물었습니다. 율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선비들은 이에 각자의 견해를 내놓았지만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그때 한 선비가 나섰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 내 하나님을 내 마음으로, 영혼으로, 뜻으로 사랑하라입니다. 이것이 첫째입니다. 둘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마찬가지로 사랑하라입니다. 이 이야기는 유대교에서 사랑의 가치와 중요성을 강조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본질이라는 교훈을 전합니다. 이러한 사랑의 원칙을 바탕으로 유대교는 윤리적이고 선량한 삶을 이루는데 중요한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자비로운 그릇과 불친절한 그릇. 옛날 어느 마을에 자비로운 그릇과 불친절한 그릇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한 번 자비로운 그릇은 항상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친절했습니다. 그러나 불친절한 그릇은 자기 중심적이고 타인을 배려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불친절한 그릇이 자비로운 그릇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왜 항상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친절하니?
그렇게 하면 너에게 손해일 텐데. 자비로운 그릇은 대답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도움을 주는 것은 나에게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그들로부터 행복과 만족을 얻습니다. 이 이야기는 자비로움과 친절함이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자비로움과 친절함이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주며 양쪽 모두에게 이로운 결과를 초래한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세 번의 충고, 한 번의 선비가 한 사람에게 세 번의 충고를 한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그 사람이 그 충고를 듣지 않았고 그 결과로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충고를 받았을 때에도 그는 경청하지 않았고 그 결과로 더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충고를 받았을 때에야 비로소 그는 선비의 충고를 따라 행동했고 그로 인해 큰 재앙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자신의 지혜와 경험에 따라 다른 사람들에게 조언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충고를 경청하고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선비의 충고는 자신의 이익과 안전을 위해 반드시 따르는 것이 필요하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